자, 안녕하세요. 오늘 어, 이천이십삼 년도 그 시험이 그 백일 일 남았습니다. 오늘부로. 어, 내일 이제 목요일이면은 이제 딱 백 일이네요. 어, 이제 남은 기간은 뭐 아직 여유 있으니까 뭐 긴장감까지는 가질 필요 없고 그냥 하던 그 루틴대로 계속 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지금 현 시스템 그 루틴이 예, 잘못됐는가 아니면은 제대로 하고 있는가를 이제 점검을 좀 받아야 되는 부분이 좀 있겠지만, 나름대로 그 부분들이 지금 뭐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저한테 그런 부분들을 좀 상담을 하셔야 되고, 아니면은 그 선생님한테 물어봐 가지고 그 루틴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를 좀 점검을 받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역시나 뭐 기법과 뭐 현대 작가들, 어, 중요 작가들 위주로 내용이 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핵이라는 작가, 오스트레일리아 작가인데 보시면은 자, 유토피아 시리즈 중에 그 모란꽃과 나비에 해당되거든요. 어, 근데 에, 이렇게 얼핏 보면은 잘 모르죠. 그런데 이제는 그게 이제 사람 몸의 배경에 에, 배경을 그려 넣어 가지고 이 여기서 중요한 용어가 나오죠. 그래서 카무플라주라는 기법입니다. 아, 카무플라주라는 기법, 위장술인데 아마 위장술이라고 해도 답안으로 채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카무플라주라는 기법으로 연출한 작품. 독특한 예술 재능을 바탕으로 십팔 세부터 이제 body painting art 이제 활동해왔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신체만, 신체를 중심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것을 이제 대부분 body painting인데, 거기다 이제는 배경까지 같이 그렸을 때, 예, 카무플라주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아마 요 작품의 배경까지 포함했을 때 body painting이라고만 했을 때는 이게 답안 채점이 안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그 body painting 아티스트로 활동해온 그 엠마 핵은 본격적으로 이천오 년부터 자연과 인간을 하나로 만드는 위장술로 이제는 표현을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연과 인간을 하나로 만드는 위장술. 그러니까 대체적인 소재가 결국 인간과 자연, 이 두 주제로 해가지고 어, 주로 이제 인간 body painting을 해서 인간의 어떤 요소들이 결국 자연에 포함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유토피아 시리즈 중 모란꽃과 나비는 캔버스에 먼저 밑그림을 그립니다. 그린 후에 방법이 되겠죠, 지금. 예, 모델을 자리 잡게 한 뒤 신체의 배경과 겹치도록 꽃이나 나비 등을 그려 넣어서 시각적으로 혼동을 느끼도록 하는 작품이다. 뭐 어려운 작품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카무플라주라는 것은 위장, 변장이란 뜻의 프랑스어인데, 이제 몸의 색깔을, 어, 색깔을 주변 환경과 유사하게 위장해 적으로부터 자신을 숨기는 것을 말하는데, 카멜레온의 보호색이나 호랑이 얼룩, 그 호랑이 그 얼룩말의 줄무늬, 군인의 위장복을 그 예를 들 수가 있다. 그래서 카무플라주의 개념 알고 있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시대와 양식에 따른 다양한 표현하는데, 이제 아름다움을 주제로 한 작품은 시대와 지역 문화 양식에 따라 다르게 표현되기도 한다. 아름다운 여성을 상징하는 비너스도 시대의 양식에 따라 다르게 제작됐다. 뭐 뻔히 아는 건데, 이 빌렌도르프 비너스 같은 경우와 밀로 비너스의 그 미적 차이. 당시에 이제 빌렌도르프는 이제 그 빌렌도르프 지역 이름이죠. 그래서 거기 근교에서 발견된 비너스인데, 풍만한 가슴과 엉덩이, 허벅지 등의 과장된 신체를 다산과 풍요를 상징한다. 이렇게 뭐 흔히 알고 있는 내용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건데요. 어, 빌렌도르프 비너스는 천구백팔 년 오스트리아 빌렌도르프 근교의 구석기 시대의 지층에서 발견됐다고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의 높이의 여성상이고요. 다산과 풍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이제 종족 번식에 대한 어떤 기능적인 면을 굉장히 강조하는 입장에서의 신체적인 요인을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결국은 아름답다라는 미의 기준으로 보긴 하지만은, 우리가 사실은 아름답다라는 기준보다는 굉장히 인기 있는, 어, 인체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밀로 비너스는 그리스의 작은 섬 밀로에서 발견된 비너스인데, 유연한 곡선과 황금 비례를 나타낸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죠. 여기서는 이제는 예, 고전기에 해당되긴 하지만 이제 팔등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밀로 비너스는 고대 그리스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작품이고요. 그리스 신화에서 사랑과 미를 관장하는 여신 아프로디테의 그 로마 신화의 비너스를 묘사한 대리석상인데, 현재 프랑스 어, 뭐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대요. 근데 이제는 요런 작품, 또 요런 작품, 물론 이제 비너스라고는 보기 힘들지만 어떤 요런 작품의 변화 과정의 어떤 패러디 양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달리 작품이죠. 자, 밀로 비너스의 손잡이가 서랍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손잡이 달린 서랍을 달면서 내면의 아름다움을 탐구하도록 제작됐다. 그러니까 자, 요 작품 같은 경우는 외적인 면의 이상적 비례를, 그래서 이상적 사실주의를 추구했다면, 요거 같은 경우는 내면의 미를 추구했다. 그러니까 내면의 미라기보다는 그 내면의 미가 아니라, 그쵸, 여기서 내면의 미라고는 했지만은 아름다움, 내면의 그 무의식적인 욕구를, 예, 표현을 했다라는 게 더 정확할 수 있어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심취해 있는 달리는 밀로의 비너스를 이해하기 위해 밀로 비너스의 서랍을 달았습니다. 정신분석학은 정신, 인간의 본질적인 충동을 강조하기 때문에 여기서 인간의 본질적인 충동은 무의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때문에 특정 서랍을 열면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되게 적당한 얘기로 이게 얼버무렸는데, 사실은 이 각각의 이 서랍은 결국은 우리가 리비도에서의 그런 어떤 충동적인 요인을 나타내는 여성의 신체적인 부분을 각 서랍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성적 호기심에 관련된 어떤 무의식적 개념을 각각 그 부위에 서랍을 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서랍을 열 수 있게, 그 무의식을 깨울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어, 그래서 뭐 요 정도만 시험지 나오면 쓰면 되는데, 예, 어쨌든 그런 의미로 접근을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요 작품은 보시면은 역시 푸른색이니까 이제 클랭이죠. 자, 파란색 비너스인데 이 모양새는 뭐 비너스, 그쵸? 예, 비너스라고 하니까. 자, 석고의 합성수지 물감을 썼다라고 나오는데, 이제 국제적인 푸른색을 추구한 이브 클랭이 비너스의 자신만의 색채인 아이케이비라는 것인데, 아이케이비는 International Klein Blue란 뜻이죠. 어, 그래서 이게 특허를 냈습니다. 그랬을 때 순수한 빛, 색, 공간과 관련된 작품을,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잘 못 알아듣는 것이죠. 순수한 빛, 색, 공간이라니까, 어, 잠깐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순수한 빛은 결국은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는, 어, 우리가 이제는 이 사람이 추구하고 있는 것이 비물질화를 추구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어. 자, 비물질화에서 시작을 하는데 그 비물질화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게 이 사람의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아이케이, International Klein Blue를 만든 이유가 뭐냐? 비물질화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이 이유는 뭐냐면 이 파랑색이라는 블루라는 색 자체가 모든 색은 사람들마다의 느껴지는 감정에 동요되는 어떤 의미적 부여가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부분을 싹 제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니네들이 알고 있는 파랑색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만의 욕심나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어, 이 사람이 그런 어떤 비물질화의 일환으로 어, 아이케이비를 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결국은 이 사람이 추구하는 비물질화는 결국 이것을 추구하는 겁니다. 순수한 빛, 색, 공간. 그러니까 공기, 물, 불 이런 예, 만져질 수 없는 어떤 비물질화의 대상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면 단순히 그냥 순수한 빛, 색, 공간과 관련된 작품을 제작하려고 했다라는 게 아니라 결국은 비물질화를 추구하려고 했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해놓으면 그냥 뭐 순수한 빛, 색, 공간을 추구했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도 또 비너스가 있네요. 아, 몸체는 동양인, 자, 비너스, 얼굴은 비너스의 형태로 제작을 해가지고 어, 현대사회 서구 지향적인 의식을 꼬집어 표현을 했는데, 아, 작가 데비하는, 데이비하는 서양의 아름다움의 대명사로 불리는 비너스상의 평범한 한국 여성의 에, 몸과 조합시켜 생각하는 형태로 제작을 했는데, 글쎄요, 요즘에 우리 한국 여성을 비롯한 이 동양적 신체적인 비율이 서양의 비율과 거의 흡사하게 많이 뭐 이렇게 발전됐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뭐랄까 많이 변화가 됐죠. 예전에 그런 어떤 한국인의 어떤 육등신, 뭐 칠등신, 육등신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구화된 미의 기준에, 기준으로 자신의 얼굴을 성형하는 그 현대사회의 경종을 울리는 작품이다. 이런 작품은 그 여성들이 싫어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쿤스 작품입니다. 어, 풍선 비너스네요. 풍선 비너스, 풍선으로, 풍선 비너스의 형식인데, 크롬 도금한 스테인리스 스틸입니다. 어, 풍선 비너스는 분홍빛 스테인리스 스틸 조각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에서 영감을 받아서 역시나 두리뭉실하게 표현을 했네요. 현대적 느낌의 비너스로 표현을 했다. 자, 그 다음에 쿠시, 러시아. 자, 잠자리에서 읽는 책이라는 작품인데, 자, 책이라는 소재로 이제 초현실적인, 초현실주의적인 회화로 표현을 했대요. 자고 있네요. 달리를 잇는 러시아 태생의 초현실주의자 블라디미르의 쿠시는 그 사실주의 화법과 은유적인 화법을 섞어 독특한 은유적 리얼리즘을 표현을 하고 있다. 원래는 은유적 리얼리즘이라는 것은 초현실주의 작가가 사실주의로 접근하는 작가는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걸 키워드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주의 화법과 은유적 화법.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하나로 얘기하면 은유적 리얼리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제 되게 극사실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그것을 이제 데페이즈망 기법의 요소로 접근을 하거나 이러는 경우가 대부분 은유적 리얼리즘이죠. 책을 침대로 누워 만든, 아, 누워 잠든 여인을 통해 잠든 여인과 책의 상징적 요소가 아, 결합을 해서 바라보는 사람들을 생각을 이끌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은유적 리얼리즘 하나 건졌네요. 이렇게도 표현하네요. 독일 아이디어의 땅. 스틸폼으로 표현을 했나 보네. 독일 소설가들의 이름이 적힌 책 형태의 조각 작품인데, 독일의 한 대학교에 설치된 환경조형물입니다. 이제 괴테, 폰타, 아, 폰타네, 허세, 그 헤세 같은 독일 유명 소설가들의 이름이 드러나도록 조각한, 예, 작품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고흐 작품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고흐 작품이 나와 있는데, 자, 별이 빛나는 밤, 뭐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왜 또 자꾸 이런 게 나오느냐, 이 내용이 달라요. 어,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어, 별이 빛나는 밤은 반고흐의 그림 중에 가장 대중적인 작품입니다. 반고흐의 정신병을 앓고, 있, 있, 앓고 있을 당시 생미래에 있는 요양원 창문으로 내다보이는 밤하늘을 그린 작품이래요. 당시에 이제는 정신병을 앓고 있는 당시 이제 요양원 창문에서 보이는 예, 하늘을 이제 밤하늘을 그린 작품이에요. 정신장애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 그림 속의 소용돌이로 묘사되고 있어요. 그래서 정신장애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 뭘로? 그림 속의 소용돌이. 그러니까 요 소용돌이, 요 소용돌이, 요런 소용돌이가 결국 뭘 의미하냐? 정신병, 그 밤안에 그 정신장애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을, 그러니까 이 정신장애, 그 정신병 자체로만 고통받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상황, 그걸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고통, 이런 것들이 그림, 그림 속의 소용돌이로 묘사되고 있다. 반고흐의 밤하늘은 무한함을 표현하는 대상이다. 자, 밤하늘은 뭐다? 무한함을 표현하는 대상이고, 이보다 먼저 제작된 아를의 밤, 그 밤에 카페 테라스나 그 다음에 론강 위에 그 별이 빛나는 밤에서도 별이 반짝이는 밤에 전경을 다뤘는데, 비연속적이고 동적으로 그려진 하늘은 주체할 수 없는 고독감에 휩싸여 불안에 떨고 있는 에, 반고흐의 내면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비연속적이고 동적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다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비연속적인 개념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에 이제 짧은 터치나 이런 도로 이제 접근하고 있는 것들, 그 다음에 굉장히 에, 곡선적인 부분들, 자, 그리고 이제 곡선적인 부분들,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동적이죠. 어, 이런 것들이 되게 동적이고, 이런 것도 어, 되게 동적인 묘사로. 근데 결국은 반고흐의 내면을 표현하고 있는데, 불안, 고독감과 어, 불안감에 떨고 있는 것이 이제 내면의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뒤러의 그 멜라, 요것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건데, 자, 목성을 상징하는 마방진입니다. 어, 자, 마방진의 힘을 빌리면 우울한 기분을 전환할 수 있다고 믿어 고뇌하는 수학자 옆에 그 마방진을 그려 넣었어요. 이 고뇌하는 수학자 옆에 마방진. 마방진은 마술과 같은 정사각형을 의미하고요. 다방면의 재능을 보였던 뒤러는 과학, 특히 수학에 대한 그의 관심을 판화로 표현을 했고요. 마방진이란 숫자가 반복되어 사용되지 않으면서 가로와 세로, 대각선의 합이 동일한 배열을 말한다. 멜랑콜리아에서 그려진 마방진은 당시에 처음 발견된 어, 가로 세로의 그 네 개, 네 개의 마방진이 있는데, 뒤러는 이 마방진의 멜랑콜리아를 이 찍혀있는 날짜, 그의 나이, 그의 이름의 약자 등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의 작품의 멜랑콜리아는 이제 그의, 그 후 많은 예술가, 철학자가, 어, 과학자, 수학자, 어, 에게 영향을 많이 끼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로댕은 시험에 한번 나오긴 했지만 뭐 그렇다고 뭐 교과서에 안 할 수는 없고. 자, 단테의 신곡 지옥편입니다. 단테 신곡에서 이 사람이 이제 단테의 지옥편은 자기가 이제 상상을 했던 이 소설, 여기에 대한 이 문학 작품을 중심으로 해서 감명을 받아가지고 어, 로댕이 이제는 그 조각 작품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죠. 어, 이백여 명의 고통받는 인물과 이를 바라보는 생각하는 사람은 로댕의 죽기 직전까지 고뇌하며 문학예술의 작품으로 표현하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이 문학적인 요소와 조각적인 우리의 예술 작품의 어떤 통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로댕은 삼십오 년 동안 이 작품을 제작, 어, 제작을, 어, 했지만 여기 많이 빠졌네요. 어, 어, 여기다가 만 넣어주세요. 만. 끝내 미완성으로 남겼습니다. 단테를 좋아했던 로댕은 신곡에서 영감을 받아 장식 그 박물관 입구를 지옥의 문을 제작하기로 결정했죠. 어, 단테 신곡은 지옥, 연옥, 천국, 어, 천국으로 되어 있는데, 예, 로댕은 인간의 고통, 고통을 다룬 지옥을 작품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어, 로댕은 단테의 지옥의, 지옥을 표현하기 위해 데생에만 일 년에 매달렸고요. 일 년을 매달렸고, 하지만 인물들이 현실에 동떨어져 있다는 것을 깨달은 로댕은 작업을 진행하면서 단테 신곡을 재현하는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 그는 사람들이 보편적인 감정을 표현하고자 이백여 명의 고통받는 인물들을 작품에 집어넣었고, 끊임없이 수정하고 인물을 끼워 넣음으로써 지옥에 대해 입구, 어, 지옥에 들어서는 입구를 표현했는데, 단테의 신곡에서는 실제적으로는 인간의 어떤 표현적인 요소가 굉장히 비사실적인 요소가 많아서 결국은 사실적인 요인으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융합형 미술 트렌드가 있는데 그게 하이브리드 아트래요. 어, 현대의 그 미술과 인문, 사회과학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아트가 뜨고 있대요. 이게 이제 로댕도 거기에 이제 그 일환으로 보여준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이는 건축과 생활과학, 심리학, 대중문화 이런 것들이 전부 반영돼 가지고 현대인의 욕망과 정서를 회화, 조각, 영상, 설치 미술로 표현하는 작업인데, 하이브리드 아트가 주목받고 있는 것은 첨단 정보 기술과 미디어 환경 변화를 다양한 인문, 자연과학적 요소와 접목해 부가가치 높은 창작물로 탄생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래도 이제 통합적인 작품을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아트라고 보는 것 같아요. 누워있는 대형 인물 스케치입니다. 자, 이런 걸 보고 또 이제 이런 게 나오네. 에스키스 다 알겠지만은 밑그림보다 더 간단하게 예, 그린 그림을 나타내는 말로 초벌 그림의 의미, 그 회화에서 작품 제작을 위해 기초 그림을 뜻하고, 그 다음에 에보시로 하죠. 에보시는 밑그림 또는 대충 그린 그림인데 조각의 경우 대충 깎아놓은 상태를 말하고요. 회화에서는 에스키스의 다음 단계를 얘기한다. 그 다음에 에튀드가 나오죠. 부분이나 전체 제작 준비를 위해 그려지는 습작으로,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요거는 습작으로 봐야 되고, 얘는 밑그림 또는 대충 그린 그림, 또는 얘는 초벌 그림, 그래서 에스키스, 에보시 이렇게 순서. 그 다음에 에튀드. 자, 음악의 연습 곡선, 습작, 연습 따위를 말한다. 그 다음에 드로잉 종류에는 제스처 드로잉은 알 거고, 윤곽선 드로잉은 대상의 아웃라인을 잡기 위해 주로 사용되고 명을 사용하지 않고 선만을 이용한다. 그래피티 낙, 어, 그래피티는 낙서 형태로 표현한 작품, 회화 드로잉의 특성을 결합한 기법을 위해 그래피, blind contour drawing, 화폭을 보지 않고 대상만을 바라보며 드로잉하는 방식. 자, informational drawing은 사진 위에 트레이싱 페이퍼로 올려놓고 그리는 방식을 information, informational drawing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이제 델토로. 자, 영어, 영화 감독의 작업 노트. 그래서 영화 속 캐릭터의 스케치와 소품 설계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한 건데, 자, 퍼시픽 림, 자, 판의 미로를 대표하는 영화 감독 기예르모 델 토로는 그 독특한 영상미를 이제 바탕으로 작품을 제작을 했대요. 어, 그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와 현장 일지를 꼼꼼히 치밀하게 기록해가지고 이러한 습관을 이십 대부터 유지하고 있었대요. 어, 그래서 현재까지 일기와 현장 일지를 기록해온, 어, 토로 감독은 어디를 가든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글과 그림으로 남기고 했대요. 그래서 그 기록들을 오롯이 담아내어 책으로 출간하기도 하고, 영화 속의 캐릭터의 정교한 스케치와 작은 소품 설계, 그 다음에 대사 및 배경에 대한 기록 등 영화 창작 과정에 꼼꼼하고 정교하게 기록된 노트는 삼십 년의 기록을 응집한 하나의 스토리보드이자 이제 컨셉 아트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걸로 가지고 이제 컨셉 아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런 것을 표현한 거를. 자, 폴 세잔의 그 생트 빅투아르산의 작품이죠. 그래서 자신의 고향인 프랑스 <clears throat> 프로방스산 지방의 산을 그린 작품인데 공간에 대한 재해석. 이 사람은 대상을 분해해서 재구성한 최초의 작가죠. 그래서 넓은 붓으로 툭툭 던지듯 칠하는 파사주 기법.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사주 기법을 사용했다. 이걸 이제 분할 붓질, 이제 분할, 이제 분할된 붓질 기법의 일환으로 표현한 것을 이제 파사주 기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 번 성찰해서 그려내온 작품의 변화가 나타난다.
자, 모리스가 있네요. 어, 모리스 펠트천을 가지고서 표현을 했는데, 부드러운, 부드러운 천을 벽에다 설치해가지고 천 자체의 무게로 모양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중시한 작품인데, 모리스는 딱딱한 재료가 아닌 부드러운 펠트천을 이용해서 형태가 변하는 과정, 변하는 과정을 이용해 반형태, antiform이라고 하죠. 그래서 반형태 작품에 이것도 시험에 나왔던 것 같아요. 천 조각을 설치했을 경우 흘러내리는 형태가 달라지는 과정을 하나의 예술 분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변경, 변경 가능한 재료의 물성과 형태의 변형을 중요하게 했는데, 이것은 글쎄요, 이것은 antiform의 형태에 의해서 연성 조각의 일환으로 보이기는, 이거는 뭐랄까 설치 조각의 또는 과정 미술의 어떤 그 특성으로도 보기도 합니다. 자, 비올라. 자, 비올라는 죽은 육체가 거센 물줄기에 따라 그 위로 솟구쳐 올라가는 영상작품. 육신의 죽음 이후 영원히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의 과정을 화면에 담았대요. 음, 이 작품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물으며 마치 성스러운 종교화를 대하는 것처럼 죽음과 부활의 이미지를 통해 관객을 견, 어, 경건과 경이로움 이런 것들을 진한 감동으로 이끈대요. 그래서 현대 매체를 사용하면서도 정신적인 세계를 담아낸 비올라의 장점이 극대화된 작품이다. 이 사람이 주로 사용하는 것이 물, 불 이런 것을 주로 사용을 하죠. 어. 자, 마그리트입니다. 자, 많은 사람을, 이 사람이 이 벽지 디자인 그 디자이너였죠. 예, 많은 사람은 공중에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표현을 한 초현실 작품이고요. 어, 골콩드라고 불리는 어, 작품으로 중절모를 쓰고 레인코트를 입은 신사가 때로 등장하는 그림이죠. 마치 인간미가 내려지, 어, 내려지듯 그린 작품으로 자신이 착용하고 다니던 패션으로 자신을 이제 작품에 등장시켰는데, 많은 사람들이 떨어지는 형태를 통해 마치 그 평온한 도시의 포탄이 투하되는 느낌을 받기도 한다. 그래서 초현실주의자들이 무의식을 중심으로 작품을 제작한 반면 마그리트는 또렷한 의식이 만들어낼 수 있는 허구의 유의를 추구했는데, 그렇다고 이제 마그리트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마그리트 같은 경우는 이게 대체적으로 데페이즈망 기법을 이제 충격 효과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초현실 무의식을 중심으로 작품을 제작한 반면이라고 얘기한 거는 뭐냐면, 에, 이제 automatism, 그러니까 무의식적인 표현의 드로잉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무의식적 드로잉을 했다는 거야. 근데 마그리트는 또렷한 의식이 만들어낼 수 있는 허구의 유의라는 것은 결국은 또렷하게 사실적으로 묘사를 했다는 겁니다. 사실적으로 묘사를 하고 그걸 가지고 충격 효과를 줬다라는 거야. 그것을 그냥 여기서는 예, 무의식을 중심으로 작품을 한 반면에 마그리트는 또렷한 의식, 사실주의적 표현을 했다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허구의 유의는 결국은 데페이즈망 기법을 썼다는 얘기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는 이 마그리트의 작품을 베얼리가 이렇게 차용을 했습니다. 자, 마그리트의 초현실주의 작품을 정리하기라는 그 독특한 아이디어로 패러디를 했는데, 예, 비처럼 쏟아지는 작품, 어, 사람들을 일렬로 정리한 모습에서 웃음을 자아낸다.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했죠. 겨울비를 비롯한 반고흐의 그 알을 침실, 그 다음 미로의 종달새의 노래, 쇠라의 그랑자트섬의 일요일 오후 등을 나름대로 재해석해서 이런 것도 작품을 표현했나 봐요. 자, 그 다음에 앤디 워홀 작품이죠. 그러면 앤디 워홀 작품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이 년 봄에 로이 리히텐슈타인의 전시 관람 후에 캠벨 슈프 캔을 내놓게 되죠. 어, 캠벨 슈프는 미국에서 일 년에 그 백억 개 이상 팔릴 정도로 대중적인 작품인데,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백억 개 이상 팔릴 정도의 대중적인 작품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일부러 그렇게 많이 사람들한테 알려진 걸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앤디 워홀은 그런 대중적인 관심을 잘 활용해서 작품으로 만든 것이고요. 육십이 년 작품은 가로 여덟 줄, 세로 네 줄, 총 삼십이 개의 각 캔들이 들어간 내용물 표기되는 부분만 다루고 나머지는 동일한데, 게다가 이 서른두 개의 그 그림을 위와 같이 전시함으로써 마치 실제 상품이 마켓에 진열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게 일부러 그렇게 표현을 했겠죠. 이로써 공장에서 찍어내듯 만드는 대량 생산 작품, 아, 작가의 창작물 예술적인 경계를 모호하는데, 이게 결국은 뭐냐면, 에, 그럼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야. 이게 이, 이거 여기에 있는 내용과 여기에 있는 내용은 결국은 굉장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밑에 있는 진열되는 부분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공장에 찍어내듯 만든 대량 생산품과 창작 작품이 결국은 아무것도 모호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 이 사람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기존의 작품은 원본성이 있죠. 예, 기존 작품은 원본성이 있어요. 아우라가 있어요. 원본성인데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공장에서 찍어내듯 만든 대량 제품과 작가의 창작물 예술 경계를 모호해졌다는 것은 이 원본성에 대한 거부예요. 원본성을 거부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만든 작품들은 결국 이 작품이라고 있는 것들은 결국은 그 외의 것들, 그런 어떤 키치적인 요소과 차이가 없다. 그래서 원본성에 대한 거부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어떻게 해요? 계속 그거를 반복적으로 복제해서 나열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표현 용어 정리. 자, 창의적인 조형 세계. 자, 모빌이 나오네요. 자, 모빌은 이제 콜도가 착안한 움직이는 주상 조소인데 여러 모양의 쇠조각이나 나무 조각 등을 기다란 철사로 실을 매달아 균형 있게 했다. 얘는 생각할 게 뭐가 있냐면, 어, 조각에 기존 조각과 비교를 해야 됩니다. 기존 조각은 양감 위주죠. 어휴. 기존 조각은 양감이잖아요. 기존 조각은 양감 위주입니다. 그런데 지금 얘는 어떻게 해? 뭐, 그 홀더는 선재와 면재, 선재와 면재로 줬어요. 거기다가 플러스 뭐냐? 형태로 보면, 형식으로 보면 움직임만 얘기하면 안 돼요. 선재와 면재, 그리고 결국은 선재와 면재, 그 다음에 색. 몬드리안한테 영향 받았지만 이렇게 해서 서로 비교가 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네거티브 스페이스는 물체를 둘러싸 생기는 공간을 말하고요. 어, 칼리그래피, 좁게는 서예를 가리키고 넓게는 활자 이외의 서체를 뜻하는 말로 글자를 아름답게 쓰는 기술을 말하고요. 다양한 매체 확장, 사운드 아트, 시각예술의 소리나 음향을 도입해 종합 양상을, 예, 종합적 양상을 나타내는 예술이다. 그 사운드 아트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 미술에 많이 쓰이죠. 라이트 아트는 빛을 이용해서 빛의 패턴과 변화를 의도한 예술. 레이저 아트는 레이저를 강한 직진성. 이게 아무래도 이런 것이 좀 특징이죠. 이제 레이저 아트는 굉장히 그 직진선을 이용해서 다양한 표현을 추구하고 조형활동 또는 작품을 말하고, 홀로그램은 쓰리디 그래픽을 이용해서 실제 우리 눈으로 피, 어, 눈으로 피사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 어, 같은 소재와 주제의 다양한 표현, 실크스크린, 뭐 이건 알 거고, 그 다음에 작품 제작을 위한 작업 노트, 스케치, 이제 작업 노트에 스케치 들어가죠. 애니메이션, 정지된 그림이나 사물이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거. 작품을, 작품 재제작을 위한 과정, 그래서 구도, 넓은 뜻으로 화면의 짜임새, 좁은 의미로 인물, 풍경, 정물 등을 화면에 배치 구성하는 거. 실루엣, 윤곽선이, 윤곽이 뚜렷이 드러나는 흑백으로 된 그 회화의 빛과 어둠의 대조를 통해 표현되는 여러 형태의 미술을 이제 실루엣이라고 하고, 재해석, 옛것을 새로운 관점에서 해석하는 거고, 모방은 원상과 비슷한 모방, 모상을 만들어내는 거, 인용, 다른 사람의 작품을 자신의 작품 속에 끌어다가 쓰는 것을 얘기하고, 차용은 기존 작품의 이미지나 구도를 새로운 형상과 합성시켜 또 다른 작품을 창조해내는 것을 차용이라고 하고, 오마주는 이거 많이 하죠. 존경하는 작가와 작품의 영향을 받아 그와 비슷한 작품을 창작하거나 원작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오마주라고 하고, 패러디는 널리 알려진 작품의 원작을 비틀어 그걸 풍자한다는 거, 개념, 해학적 요인이 들어간다는 거, 그렇게 보면 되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음, 그쵸. 나름대로 이제는 뭐 약간 영향가 있는 것들, 내용들이 좀 나왔죠. 어, 그래서 제가 이걸 빨리 찍고, 그 다음에 좀 늦은 시간이지만, 예, 운동을 좀 하러 갔다가, 자, 편집을 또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예, 올려드리면, 또 여러분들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요렇게 좋아요. 요즘 좋아요가 조금씩 늘고 있는데, 이게 하, 하시는 분만 하는 거야. 그, 그 개수 보면 하시는 분만 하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 집착을 하진 않아요. 어, 집착을 하지만 않지만, 주변 사람들한테도 어, 자, 저 내용 좋더라. 어, 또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뭐 문제도 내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찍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항상 해오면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다고 또 시간 없다고 대충 하는 건 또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예, 보다가 이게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도 있는데 구독을 해 주셔야 저, 제가 힘이 나요. 그래서 구독자가 좀 많고 이래야, 어, 어떤 분은 자꾸 구독했다가 다시 나갔다 들어왔다 이러시는데, 그냥 구독하고 계시면 뭐 알림 설정 같은 경우는 뭐, 어, 굳이 이게 봐야겠다고 하면 해도 되고, 뭐 이렇게 귀찮으면 안 해도 되지 뭐. 어? 그냥 구독은 했으면 좋겠어요.
어. 다른 사람들도 좀 구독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역시 이 교과서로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남은 기간 쭉 최대한 좀 빨리, 예, 해가지고 거의 끝나갑니다. <laughs> 맨날 끝나간다고 얘기하는데, 음, 빨리 이제 중요한 내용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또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어, 빨리 끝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